여기서 어떤 성과를 내든 아시안게임, 올림픽 못 나갈 가능성이 크다는 걸 본인들도 저는 못 느끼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원화 관련해 가지고는
네, 현실적으로 좀 깊게 고민을 해야 되는 소재이긴 합니다. 자, 에이에프씨 이십삼 세 아시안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대한민국이 어, 지난 두 개 대회 팔 강에서 막혔던 그 벽을 뚫었습니다. 박수! 와! 사 강 진출. 네, 사 강 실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네, 안타깝죠. 물론 지난 두 개 대회 때 우리가 팔 강밖에 못 갔었기 때문에 그 좀 억가를 깬 거는 뭐 다행스럽지만 내용이 워낙 안 좋았고 결국 사 강에서 일본 상대로 쫄보 축구하다가 졌기 때문에 어, 여론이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하지만
최종 사 위로 대회 마무리를 했고요. 이번 대회 총 이제 삼, 사 위전 포함해서 여섯 경기를 했는데 어, 이 승 이 무 이 패입니다. 좋지 않아요. 그리고 이민성호가 출범한 이후에 공식 경기 다 통틀어도 어, 칠 승 삼 무 사 패.
예, 승, 예.
여, 예.
저기에 공식 경기로 포함이 안 된 사우디전 두 번 패한 것까지 하면은 예, 칠 승 삼 무 육 패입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경기 내용적인 부분이나 전술적인 부분에 대한 아쉬움 어떻게들 보셨습니까?
어, 이번 대회에서 약간 그 원래 이제 했던 plan A가 잘 안 되면은 감독들은 도중에 이제 plan B를 통해서 터닝 포인트를 찾죠.
네.
음.
호주전은 저는 뭐 그나마 그런 부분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확실하게 좀 이민성 감독이 현실 타협을 해가지고 어, 전술도 사 오 일로 바꾸고 middle block을 굉장히 두툼하게 두면서 거기에서부터 이제 수비를 하려고 하는 방식을 해가지고 일단 호주를 상대로는 좀 됐습니다.
음.
사실 저는 호주를 상대로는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호주가 조별리그 경기력이 안 좋았어요.
예.
네.
그리고 경기 운영 면에서 우리를 상당히 어렵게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하게 버티기만 한다고 하면은 호주를 상대로는 이길 가능성이 높았는데, 문제는 그 이제 변화를 주는 호주전의 전술로 그대로 일본을 나갔더니 일본을 상대로는 완전히 와장창 깨지고 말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호주전 그 라인업을 그대로 들고 나왔잖아요. 근데 호주전 물론 전술상으로 우리가 포백이라고 하지만 식스백이었고요. 배현수 선수하고 강민호 선수하고 다 이제 풀백이고 그 수비수를 여섯 명을 기용을 한 축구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엠아이케이?
Made in Korea?
예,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가 내세우고 있는 그 축구 철학이 과연 이게 맞는지에 대한 의문, 그리고 이런 아시아권 연령별 대회, 게다가 이번 때는 올림픽 티켓이 걸려있지 않은, 어떻게 보면 올림픽으로 가는 혹은 아시안게임으로 가는 과정으로 삼아도 어, 큰 문제가 없는 그런 대회입니다.
음.
실제 많은 팀들은 그렇게 운영을 했고요. 그런데 우리는 바득바득 이기겠다는, 바득바득 승부를 내서 승리를 가져가겠다는 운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내용을 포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까지 얻지 못했기 때문에 경기 운영이나 어떤 전체적인 로드맵 차원에서도 정말 망한 대회였다.
네. 그렇죠. 조별리그 일, 이 차전 때는 고강도 전방 압박을 펼치겠다고 하면서 앞에서 막 압박싸움을 펼쳤는데 상대팀들은 예상이나 한 듯이 어, 우리는 너희들의 그 수에 말리지 않을 거야 라면서 굉장히 여유롭게 뒤쪽에서 공소유하다가 앞으로 보내고 보내고 하면서 싸움 붙이는 방식으로 갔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디테일이 부족해서 먹히질 않으니까 중간에 바꿨는데 그것도 뭐 겨우 호주전 한 경기 조금 먹혔고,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부진도 부진이고 내용도 안 좋긴 안 좋은데 문제는 패배를 통해 가지고 뭔가 이거를 극복하고 나아지려는 모습이 나와야 우리가 그래도 뭐 희망을 갖고 아 다음에 한 번 더 기회를 보자라고 할 건데 그게 나오질 않으니까 지금 다들 더 기회를 줘야 되는 게 맞느냐라는 좀 부정적인
음.
음.
예, 상황으로, 비관론적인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시아가 전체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돼 있고 그 평준화 경쟁을 뛰어넘는 레벨 위에 일본이 혼자 있는 이런 구도가 어, 굳어진 지가 꽤 됐잖아요, 지금. 이번 때 확실하게 보여줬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 일본을 뭐 쫓아가거나 우리가 계속 어깨를 나란히 하기는커녕 뒤에서 올라오는 팀들한테 지금 추월을 당해버렸기 때문에 지난 대회 인도네시아한테 졌습니다.
음.
우리 팔 강에서. 이번 대회 사우디, 아, 사우디아라비아, 베트남한테 사 강에서 졌습니다.
네.
일본전을 놓고 이렇게 대비를 해보면 요르단이 우리보다 훨씬 잘했어요.
음.
고강도 전방 압박 요르단이 훨씬 잘했고요. 어, 근데 우리는 이도저도 아닌 축구를 하면서 성과도 못 냈기 때문에 너무 좀 안타까움이 있고, 또 팬들이 계속해서 비판적인 여론 나오는 게 인터뷰도 좀 기름을 부은 것 같지 않습니까?
예, 특히 뭐 귀국 후의 인터뷰도 상당히 아, 감독으로서 특히나 연령별 대표팀을 하는 감독은 이 선수들의 멘탈 케어를 하는 것도 좀 중요한데 어, 아직 완성 단계가 아니다. 그러니까 나, 나의 전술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보완점이 필요하다. 이 정도까지야 뭐 물론 보여준 게 아직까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만 할 수 있는 말이었다 하면은 이번에 베트남전의 승부차기에서 한쪽으로만 계속해서 뛰어가지고 논란이 됐던 그 황재윤 선수가 있잖아요.
네.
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사과까지 했는데 사실 이거는 선수로서는 할 수 있는 대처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거든요.
예, 약간 자기 한쪽으로만 뛰었던 선택은 그 오롯이 제가 저의 판단으로 한 것이다.
예.
예.
근데 여-, 이게 이제 약간 뜻하지 않은 역효과가 났죠. 팬들이 볼 때 아니 그러면 감독하고 골키퍼 코치는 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 오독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황재윤 선수는 제가 볼 때 모든 게 제 책임입니다라는 얘기를 한 건데 어, 뉘앙스 자체 해석이 감독과 골키퍼 코치가 한 게 없다라는 식으로 됐고, 이민성 감독의 그 어제 귀국 인터뷰에서도 이민성 감독도 그렇게 해석한 것 같아요.
음.
선수가 그렇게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다라고 하면서 그런 어, 대응이 좋지 못하다.
그쵸.
어, 선수는 그라운드에서 더 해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데.
음.
하, 진짜 저 세대 분들은 왜 이렇게 인터뷰를 못 할까요?
그 언급을 아예 안 하거나 아니 제가 잘못했다고 하면 되는데 그냥
아니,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신기한 게 이민성 감독이 대전 감독 시절에는 모든 게 자기 책임, 내 탓입니다, 제 탓입니다, 책임, 자기 책임입니다. 그래서 팬들이 뭐라고도 안 했었거든요.
그러면 더 이번엔 자기 책임 생각 안 하는 거네.
음.
네.
<laughs> 진짜로.
근데 이번에는 <laughs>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상해요, 인터뷰가.
어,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좀, 그러니까 태극마크 팀을 이끈다는 것은 정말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는 압박감이 있다 하잖아요.
음.
거기에 대한 반대급부가 분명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인터뷰도 그렇고. 근데 사실 황재훈은 그러니까 승부차기 못한 거 가지고 골키퍼 욕하는 거는 저는 못했다고 하기도 그렇지만 그거는 사실 축구를 많이 보신 분들은 그 자체가 비판할 여지가 아니라는 거 아실
예, 보통
음.
거고.
승부차기라고 하면 이제 데이터가 쌓여야 거기에 대한 이제 대응이나 습관이나 이런 걸 하고 마지막에 이제 뭐 골키퍼 코치들이 갖고 있는
예. 예.
음.
경험의 노하우 전수 이런 게 가능할 텐데 사실 이십삼 세 대회는 그런 데이터가 없잖아요.
근데 이번에 근데 그러니까 자, 자꾸 일본하고 비교, 이번에 일본 골키퍼가 아라키 유라고 류하고 이천칠 년생이에요.
루이, 예. 음.
예.
근데 이 친구가 요르단하고 팔 강 할 때 두 개를 막았어요.
음.
근데 그걸 뭐 혼자 연구했는지 뭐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도움을 줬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만 봐도 그러니까 이 팀의 모든 면에서 우리가 다 지고 있다라는 게 드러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뭐 이민성 감독은 팔 강부터 우리가 승부차기를 계속 준비했다라고 하지만 저는 준비했다라는 거의 뜻은 그거라고 봐요.
뭘 준비한 거야?
뭐 경기 전날에 이제 승부차기 훈련을 했다.
끝나고 몇 번 찼다는 건가?
예.
예. 거기까지고 뭐 상대 선수에 대한 성향 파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아마 안 됐을 거고 어려우니까.
음. 어, 근데 모르겠습니다. 그 <laughs> 베트남에 다 우리 코칭 스태프들이 있는데 거기, 거기는 우리 거를 알기가 수월한
아, 그렇죠. 그, 그럴 수도 있고. 근데 뭐 수월했을까요?
여건이었고, 예.
그분들도 <laughs> 최근 한국 축구 사실 많이 안 봤을 텐데.
음.
음.
예, 일단 모든 게 변명이 됩니다, 지금은.
아, 아무튼 좀 뭐 그 황재윤 골키퍼가 그러니까 그 승부차기까지 간 게 문제인 거죠. 굳이 따지자면
음.
음.
연장전에서도 골을 못 넣고 그러니까
어, 우리 한 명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뭐 그런 상황 속에서 지고 왔는데 기자회견 하는 거 보면서 어, 일단 많은 분들은 아, 이 정도 성과면은 감독이 지휘봉을 놔야 되는 거 아니냐 하지만 절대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지금 대한축구협회도 어, 아예 임기에 대한 논의는 없습니다. 뭐 이제 곧 아직 지금 뭐 위원회라는 게 열리지 않았지만 사석에서조차도 그런 게 오가지 않고 있고요. 근데 대한축구협회 고위층도 제가 이렇게 얘기를 나눠본 결과 아, 어떻게 이렇게 못하냐, 답답하다 이런 얘기는 하지만 임기를 지켜주는 것을 최우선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그거 자체가 나쁘다고 보진 않아요. 어쨌든 본인들이 그 선임을 했을 때 이런 대회 하나하나마다 계속 감독을 바꿔가는 것이 저는 옳은 인사라고 생각하진 않으니까. 다만 이번 선임 같은 경우는 선임 과정에 대한 것부터 이의 제기가 많이 있었고 그 뒤에 위험 신호들이 있어 판다컵도 있었고 뭐 이번 대회 준비하는 근데 이런 그런 우려가 빗나가지 않고 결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 평가와 조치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 구월이잖아요, 아시안 게임이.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모르겠습니다. 어, 그때는 아마 지금 우리 대표팀 아시안컵 나갔던 선수들 한 절반 이상 바뀔 거예요. 거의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음.
해외파들이 병역에 걸렸기 때문에 해외파들이 차출이 가능할 거고, 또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이 있고, 또 와일드카드 세 장을 쓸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때 저는 금메달 딸 가능성이 그래도 꽤 높다고 봅니다. 일본은 여전히 뭐 두 살 어린 선수들 올 거고, 다만 올림픽은 어렵겠죠.
올림픽 준비는 또 우리가 그 아시안게임 끝나면 또 제로 베이스에 다시 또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
네, 이십팔 년 유이십삼 아시안컵 준비를 이제 이천오 년생부터 해야 되는데, 이제 그때부터 새롭게 또 팀을 꾸려야 되는 거죠.
음.
우리는 상대적으로 이 년도 안 되는 준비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고, 어, 이미 사 년 동안 준비를 해온 일본, 우즈벡에 비해서 훨씬 뒤에 있고, 또 이번에 올림픽 본선 티켓이 두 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더.
음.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 대회가 만약에 올림픽 티켓 걸려 있으면 우리 못 가는 거예요. 결승에 올라간 두 팀만 오-, 올림픽 본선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난 대회에서 두 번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 실패라는 성과가 되는데, 지금 걱정을 다들 하는 게 뭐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 이민성 감독이 어제 이제 들어오고 나서 본인의 거취에 대한 질문이 나오니까 어, 그 부분은 제가 알 수는 없고 곧 있으면 이제 전력강화위원회에 가서 리뷰를 하고 본인이 거기에 대한 대회 얘기를 해드리겠다. 어, 거기까지만 가름을 했거든요.
음.
어, 맞아요. 표면적으로는 지금 아무 얘기는 없는 상황이고, 뭐 현영민 위원장이 이번에 사우디에 가가지고 같이 머물렀었고, 어, 눈으로 직접 현장에서 봤고, 또 우리가 경기력 외적으로 확인할 수 없는 그 과정에서 훈련 과정이라든가 생활적인 부분에서 어떠한 뭐 일이 있었는가 그런 거는 이제 위원장이 직접 보고 왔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리뷰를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이민성 감독이 그 자리에 나와가지고 그걸 어떤 식으로 이제 이 부진했던 내용과 결과를 바꿀 것인가 아시안 게임까지 거기에 대한 명확한 계획이나 수정안을 제시를 해야죠.
네.
제시를 못하면은 저는 전력강화위원회가 선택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 뭐 제시한 내용도 어느 정도는 좀 공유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지 않으면은 아시안 게임 갈 때까지 또 남은 팔 개월 동안 계속 불신 상황에서 압박을 받을 텐데, 예, 그런 부분을 좀 전력강화위원회하고
음.
네.
대한축구협회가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리고 그 부담을 잘 못 버텨내시는 것 같아서, 저는 그 대전 감독하실 때도 팀, 그러니까 성적이 좀 안 좋을 때하고 좋을 때하고 이, 이, 기자회견장에서의 표정이 다르거든요.
스트레스, 예, 보였죠.
어, 좀, 근데 이거는 인간적으로는 안타깝지만, 그 특히 이런 대표급 팀을 맡는 감독들은 그런 스트레스를 뭐 즐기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잘 견뎌낼 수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우리의 문제는 그렇게 있기 때문에 곧 전력강화위원회 소집이 돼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리가 좀 봐야겠습니다만, 지금 우리가 잘해도 어려운 것이 다른 나라들이 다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대회에서 일본은 확실히 이십일 세인데도 좀 굴욕적이지만 어, 사 강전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그거를 우리가 깔고 갔잖아요.
네.
전반전은 우리가 안 먹는 축구를 하겠다라는 게 명확히 보였습니다. 그리고 염기훈 감독이, 염기훈 코치가 그 세트피스를 잘 만들어놔서 세트피스에 많이 신경을 공격을 좀 맡기는 식의, 그만큼 일본은 저기 앞서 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잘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로테이션도 엄청 돌려요. 얘네 조, 조, 조별리그 두 경기 만에 필드 플레이 한 명 빼고 다 썼어요.
음.
음.
그렇게 하면서도 경기력이 격차 별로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게다가 대학생이 여덟 명이에요.
네.
네.
프로 경험 없는 선수들이 여덟 명이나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중국도 우리가 중국 업수위 여기지만 물론 이번에 결승 가서 어, 완전히 기량적으로 혈, 어, 너무 우리보다 솔직히 많이 떨어진다는 거를 결승에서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이. 그런데 여기도 스페인 감독이 와가지고 전술적으로 그걸 해결을 했어요. 어느 정도. 왜냐하면 자기들이 못하는 거 알고,
다이다이로 붙으면 진다는 걸 아니까.
그렇죠. 수비 축구 해가지고 얘네 그 엄청 잠갔어요. 얘네 그, 어, 사 강 올라올 때까지 네 경기에서 유효 슈팅 네 개였어요.
네.
음.
그리고 한 골 넣고 무실점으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실점이 하나도 없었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베트남전 때 세 골 넣고 이겼는데 그때 베트남 분석은 좀 전에 붙어가지고 얘네 졌었더라고.
음.
해가지고 선발 여섯 명 바꿔가지고 그 앞쪽에서부터 해가지고 이겼어. 근데 일본한테는 뭘 해도 안 되는 결과였지만 어쨌든 중국도 이 연령대에서는 각 잡고 하면 결승까지 올라갈 정도의
할 수 있는, 예,
예.
갖췄다는 거고, 베트남은 뭐 어, 지난 두 번 다 팔 강 갔었고 이번에 사 강까지 왔고 우리 이겼고요. 그리고 이번에 떨어졌지만 요르단도 정말 잘했고요.
음.
그리고 뭐 호주는 늘 못할 때도 위협적인 팀이고, 또 태국도 이번에 좀 탈락했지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태국이 베트남하고 태국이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굉장히 좋아요.
음.
뭐 피지컬적으로나 뭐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리고 카타르 이번에 선수들 많이 뺐습니다. 못 나왔습니다. 차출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봤을 때 우리가 이제는 아시아에서 연령별 대회에서 팔 강 사 강 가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걱정됩니다. 무섭습니다, 이제.
예, 이미 아시안컵, 그러니까 한 일, 이 년 전에 열렸던 아시안컵에서도 똑같이 태국 좋았고 베트남 좋았고 이런 게 다 보였거든요.
네.
인도네시아도 있었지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동남아시아조차도 원래는 우리랑 정말 격차가 벌어졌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들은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면서 어느덧 연령별 대, 대회에서도 우리랑 이제 어깨를 좀 견줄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거고요.
그렇죠.
반면에 우리는 너무 이 현상에 지금 나오는 이 결과들에 너무 안주를 한 게 아닌가 하는 반성도 조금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즈벡이 대표적이죠. 이제 파리올림픽 본선 진출을 위해서 그 팀까지 만들어가지고 리그에 참가시켜서 어, 해서 결국 이제 성인 무대, 올림픽도 갔고 성인 월드컵도 지금 출전을 한 상태고, 한국의 포커스님께서 감독도 문제지만 선수들도 진짜 뛰고 싶은 의욕이 있었는지 의문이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이거 맞고요.
본선에 올랐습니다.
근데 저는 선수들이 뭐 의도적으로 대충 뛸 리는 없고 다만 여기서 어떤 성과를 내든 아시안게임, 올림픽 못 나갈 가능성이 크다는 걸 본인들도 저는 못 느끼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영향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에이 대표팀이 일월, 일월, 이월에 소집할 수 있는 이 주를 포기했잖아요.
아, 그것까지 안 하고서 몰아준 건데 이 대회에. 씨.
에, 뭐 몰아준 것도 있고, 그 저는 이제 그 소집을 포기하는 게 앞으로 맞는 게, 거기 오는 선수들 삼 부, 한 다섯 명 정도 빼고는 다 월드컵 못 간다는 걸 알 텐데 거기
어. 네.
음.
와가지고 무슨 마음으로 임할까. 뭐 이번에도 사실은 뭐 그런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가 아시안 게임 가면은 절반 정도는 바뀔 거다. 선수들도 아마 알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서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끌어내는 게 감독의 매니지먼트의 힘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이 설령 그렇게 힘들다고 해도 그거는 감독의 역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아, 결국에는 뭐, 그러니까 감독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는 시스템의 문제라고 봅니다. 선임부터 해서 그리고 우리가 성인 대표팀이 하는 것하고도 완전히 지금 다른 축구를 하는 이십삼 세 대표팀 연계도 안 되고,
음.
음.
어, 그러니까
그냥 성과밖에 목표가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월드 올림픽 본선 티켓이 걸려 있지 않은 마지막 아시안컵이잖아요.
음.
이십삼 세 대회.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바닥바닥 이기겠다는 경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쉬운 선택은 감독에 대한 비판 당연히 뭐 해야 되고 하지만 결국에는 이 연령별 대표팀을 운영하는 시스템이라든가 감독 선임 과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번에 좀 공론화가 많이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다른 나라의 사례를 꼭 우리가 뭐 참고할 필요는 없지만 분명 다른 나라들 어, 좀 안 되는 팀도 외국 감독이라도 써가지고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하고 조금씩 조금씩 앞발로, 그러니까 앞으로 한 발씩 나가면서 우리와의 격차를 좁히고 역전까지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이거를 이번에 불운했다거나 아니면 다음에 잘하면 된다라는 말로는 극복할 수 없는 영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안타깝습니다, 진짜. 네. 그래서 아무튼 네, 이번 이십삼 세 아시안컵이 우리가 결과적으로 실패했지만 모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이 실패를 통해서 얻는 바가 있고 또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찾아낸다면 어, 좋은 일로 기억될 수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아, 아시안컵 금메달 딸 수 있을까? 씨.
이원화 관련해 가지고는 뭐
네. 아, 이원화, 그쵸. 황선홍 감독이 올림픽 진출 실패하고 나서 이제 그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는 워낙 비난 여론이 비등했고, 또 무슨 얘기를 하든 핑계로밖에 들리지 않는 시기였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주목 못 받고 넘어갔지만, 현실적으로 좀 깊게 고민을 해야 되는 소재이긴 합니다.
음.
우리는 다른 나라들하고 다르게 아시안 게임이 중요한 나라니까 이 년 단위로 대표팀을 꾸리는 것이 아시아권에서의 경쟁력을 잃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된다면 좀 두 개 팀을 운영하는 방안도 고민을 해야
음.
음.
된다는 거죠.
음.
예.
그렇죠. 어쨌든 그 사 년 단위로 준비를 하면 훨씬 더 완성도 있는 축구를 하게 될 텐데 저는 뭐 대한축구협회가 그렇게 생각한다 생각해요. 거기에 드는 인건비도 아깝다. 어차피 뭐 한 감독으로 나이 차도 별로 안 나는데 이 년, 이 년 하면 뭐 겹치는 선수도 있을 테니까 뭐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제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아시안 게임에서 성적을 못 내면 올림픽에 갈 수 없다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올림픽에 대한 생각은 일단 아시안 게임 이후부터 하자.
음.
여기 아시안 게임에 모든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여기에 하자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모든 이 밑에 깔리는 것들 자체가 탄탄하지가 않아요.
음.
음.
예.
그리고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 인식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게 있잖아요. 클린스만 잘리고 나서 황선홍 감독 올림픽 준비하고 일해야 되는 사람을 성인 대표팀 임시감독 맡겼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의 인식 수준 자체가 그렇다는 겁니다.
사람을 쓰는 거를 되게 가볍게 봅니다.
예. 음.
예, 돈 최대한 안 쓰려고 하고.
좀, 그러니까 제가 늘 이번에 현영민 위원장으로 좀 연령대가 낮아지기도 했지만 그렇게 해외 무대 경험도 하고 좀 요즘 환경에 어느 정도 경험과 좀 유연성이 있는 사람들이 협회에서 더 많은 자리를 맡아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계속 옛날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이번에 우즈벡한테 졌고 그 일본한테 졌고 베트남한테 졌잖아요.
네. 네.
이 세 나라가 대표적으로 선진적으로 팀들을 운영을 하고 있는.
예, 선수들의 기술을
예, 그렇죠.
음.
굉장히 어린 나이 때 유스 시스템을 강조시키고 대표팀 자체도 뭐 각기 다른 방식이지만 장기적 안목으로 길게 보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음.
그렇습니다. 아무튼 네, 계속해서 또 요 관련된 얘기들은 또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